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자, 오늘 내 차 50만 킬로 타기 프로젝트 경정비 영상. 오늘 영상은 LPG 차에 들어가는 필터, LPG 연료 필터 중에서 이 인렛 필터라는 필터를 교환했거든요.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 LPG 차의 연료 필터를 교환해야 된다, 제가 그 교환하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올려드렸고, 어떤 구조로 돼 있는지, 교환을 하지 않았을 때 어떠한 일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설명드렸죠. 그때 제가 조금 빠뜨린 부분이 있어요. 그 필터 중에 하나가 바로 인렛 필터입니다. 이게 이제 이 bombe 안에 들어가는 필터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필터는 요 차 하부를 떠보면 차 뒤쪽 하부에 subframe 위쪽에 필터가 들어가 있고 하나가 더 들어가는데, 얘는 이 가스통 bombe에 들어가는 필터입니다. 이게 어디 들어가는 거냐면요, 요 안에 들어가는 필터예요. 이게 bombe거든요. 얘가 이제 이 메인 밸브고, 얘가 이제 연료가 요 안으로 들어가는 요 밸브인데, 이게 인렛 필터입니다. 요게 얘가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LPG 차 같은 경우 연료를 집어넣을 때 이 LPG가 충전이 굉장히 늦은 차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그래도 충전이 좀 빨리 되는데 일반 차들보다 충전이 좀 늦는 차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인렛 필터가 막혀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얘를 이렇게 쪼개보면 요 안에 엄지손가락만한 그 필터가 들어가 있는데, 그 필터가 이제 어떤 이물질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막혀 있는 경우가 있으면 충전구에서 요 bombe 안으로 연료를 충전을 할 때 굉장히 충전이 늦게 돼요. 그래서 그럴 때는 요 인렛 필터를 교환을 하면 되거든요. 네, 대체적으로 이 LPG 차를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연료 필터와 관련된 부분에서 조금 너무 안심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LPG 차에서 연료 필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예전에 제가 몇 달 전에 올린 연료 필터, LPG 연료 필터와 관련된 부분에서 제가 이런 말을 여러분들께 드린 적이 있거든요. 연료 필터가 막혔을 때 그런 경우는 흔하지는 않지만 어떠한 조건이 맞았을 때 이 bombe가 터지는 경우가 있다, 그 뉴스에 한번 나온 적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 필터가 바로 이 인렛 필터입니다. 예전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그 개인 택시 하시는 분이 차를 수출을 보내려고 수출하기 전에 가스를 좀 넣으려고 했는데 이 가스가 너무 안 들어갔대요. 뉴스 내용은 그렇습니다. 가스가 너무 안 들어가 가지고 어느 정도 채운 상태에서 그냥 약간만 채운 상태에서 출발을 했는데 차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그 차가 이쪽 어딘가에서 약간 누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가스가, LPG 가스가 누설이 돼 있고 인렛 필터도 너무 꽉 막혀 있어 가지고 충전도 거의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면 봄배에도 연료가 들어있지 않고 유증기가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정말 뜨거운 한여름에 누설도 어느 정도 되고 유증기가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이 뭔가 조건이 맞았을 때 차가 달리다가 이 봄배가 터져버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트렁크 뚜껑이 팍 날아가 버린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다행히 이제 그 택시 기사님은 다치지는 않았는데 그런 게 이제 뉴스에 올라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유심히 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 인렛 필터입니다. 인렛 필터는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그런데 얘를 교환하려면 이제 조금 더 이 LPG 차에 대한 구조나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정비사님들이 하면 좋고, 주변에 이제 어떤 인화성 물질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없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런 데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메인하고 이쪽 밸브 두 개를 다 잠근 다음에 요 인렛 필터를 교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제가 교환한 이유는 28만 킬로를 탔는데 언젠가부터 충전 속도가 굉장히 느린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가져왔을 때는 요 정도로 늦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최근 한 두 달 정도 충전 속도가 조금 느렸어요. 평소에 이제 충전이 되고 계산하는 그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충전을 해주는 그 직원분도 이 차 LPG 충전 속도가 좀 느리다, 점검을 받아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 인렛 필터 교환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겸사겸사 해서 바로 이 인렛 필터를 교환했죠. 자, 정리를 합시다. LPG 차에는 연료 필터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하나는 이 연료통, 이 가스통에서 엔진으로 공급되는 쪽에 있는 연료 필터, 그리고 하나는 LPG를 봄배 안으로 충전하기 전에 들어가는 연료 필터. 그래서 얘 이름은 인렛 필터입니다. 요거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고, 20만 킬로 좀 넘으면 요거 한 번씩 이렇게 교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LPG의 충전 속도가 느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요 LPG inlet 필터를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내 차 50만 킬로 타기 프로젝트 인렛 필터 교환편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교환하라는 말을 못 들어봤다, 교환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엔진이 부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잘못하면 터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오늘은 LPG 차의 연료 필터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전 영상에 디젤차에 들어가는 연료 필터도 좀 설명을 드렸었고, 오늘은 LPG 차에 들어가는 연료 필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타고 다니는 이 내연기관 자동차, 디젤, 가솔린, LPG 모두 다 연료 필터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디젤차 같은 경우는 연료 필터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겨울철이든 여름철이든 디젤차는 이 연료 필터를 좀 자주 교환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아마 종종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가솔린이나 LPG차 같은 경우는 연료 필터를 좀 자주 갈아라 라는 이야기를 그리 자세히 듣지는 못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LPG 차에도 정말 중요한 이 연료 필터가 들어가고 연료 필터를 왜 교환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게 디젤차에 들어가는 연료 필터예요. 디젤차는 이제 구조가 복잡하고 환경 기준, 그러니까 배출가스의 농도를 줄이기 위한 별도의 장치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 수분에 굉장히 취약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디젤차에 들어가는 연료 필터는 용량이 큽니다. 자, 그런데 가솔린이나 LPG 차는 연료 필터를 이렇게 교환하고 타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한 10만 킬로, 뭐 20만 킬로 정도 탄다 해도 자주 교환해야 뭐 한 번, 뭐 두 번, 뭐 요 정도 교환하시는 분들, 또는 그 정도도 교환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근데 LPG 차는 그것마저도 더 교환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LPG 차에 연료 필터가 들어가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LPG 차는 연료 필터 교환하라는 말을 못 들어봤다, 교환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드릴게요. 이게 바로 LPG 차에 들어가는 연료 필터입니다. 디젤 차에 들어가는 연료 필터와 LPG에 들어가는 연료 필터는 크기가 좀 다르죠. 근데 LPG 차에 들어가는 거는 연료 필터가 조금 작아요. 이게 연료 필터 어셈블리인데 알루미늄으로 된 케이스 요 안에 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볼트와 너트를 다 풀어보면 요 안에 이런 식으로 필터가 돼 있어요. 자, 근데 필터가 굉장히 작죠? 제 손바닥이. 그런데 손바닥 반 정도 되는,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차에 들어가는 필터가 제 차에 들어가는 더뉴 K5 22만 킬로 탄 제 차에 들어가는 이제 연료 필터를 제가 교환을 한 건데, 전 차주분이 한번 교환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비교적 연료 필터가 좀 깨끗해요. 비교적 깨끗합니다. 이게 LPG에 들어가는 연료 필터를 자주 교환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연료 자체가 굉장히 청정 연료예요. 그러니까 디젤이나 가솔린, LPG는 모두 다 원유를 정제하는 과정에서 연료가 나오는 건데, 분자의 이제 구조, 그다음에 디젤 연료 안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탄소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불순물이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디젤입니다. 그래서 디젤차는 연료가 굉장히 지저분해요. 아무리 정제를 잘했다 하더라도 연료 안에 들어가 있는 탄소 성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불순물이 많아요. 그 다음이 가솔린이죠. 가솔린도 굉장히 깨끗한 연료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이 디젤보다는 탄소의 함유량이 적다 하더라도 탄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야 불이 잘 붙으니까요. 그런데 LPG는 디젤과 가솔린보다도 훨씬 더 탄소의 함유량이 조금 적어요. 그러니까 연료 안에 들어가 있는 불순물이 적다는 얘기죠. 그래서 석유에서 나오는 연료치고는 굉장히 깨끗한 청정 연료로 분류가 됩니다. 실제로 LPG차를 타면서 연료 필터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는 분들이 많이 없고, 영업용 택시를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연료 필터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시죠. 실제로 연료 필터가 작은 이유도 연료 자체에 들어가는 불순물이 적다 보니까 큰 연료 필터가 굳이 필요하진 않은 거죠. 하지만 탄소의 분자가 없는 게 아닙니다. 탄소가 없으면 불이 붙지 않기 때문에 어떤 연료에는 다 탄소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LPG 차도 10만 킬로가 좀 넘거나 또는 20만 킬로 정도 타셨을 때는 이 연료 필터를 한 번씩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연료 필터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자동차 뒷바퀴, 그러니까 뒤쪽 바퀴 위쪽에 연료 라인 쪽에 요게 붙어 있는데, 이번에 22만 킬로 된 이제 중고차를 제가 구입해 가지고 오면서 비교적 먼저 했었던 게 바로 이 연료 필터를 교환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왜 LPG 차도 연료 필터를 꼭 교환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안에도 불순물이 들어갑니다. 어쨌든 연료가 청정 연료이긴 하지만 불순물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LPG를 보관하는 탱크 있잖아요. LPG 충전소 안에도 이제 탱크가 들어가 있는데, 그 탱크 안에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불순물들이 껴있는데, 그게 이제 빨려 들어오면서 필터에 걸러지게 되는 거겠죠.
지금 이 필터는 깨끗한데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필터를 교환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 차가 갑자기 엔진이 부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다가 찐빠를 한다든지 특정한 온도가 올라갔을 때 한 번씩 엔진이 부조하는 경우, 찐빠를 하는 경우, 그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게 인젝터가 고장나거나 아니면 뭐 throttle body 쪽에 뭐 이물질이 꼈거나 점화 코일이나 점화 플러그 같은 게 고장이 났을 때 생기는 그런 부조의 현상과도 굉장히 비슷해요. 또는 ECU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망가졌을 때 생기는 간헐적인 그런 부조의 증상과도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다 교환을 했는데 찾다 찾다가 결국에는 연료 필터가 막혀가지고 생기는 부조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LPG 차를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연료 필터에 대한 중요성을 거의 인식을 못하고 타고 다니다가 그런 간헐적인 어떤 부조를 겪으면서 정비하는 과정에서 이 필터의 중요성을 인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정말 아무것도 아닌 필터를 교환 안 한 것 때문에 부조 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일이 종종 발생해요. LPG 차를 타시는 분들도 연료 필터에 대한 중요성을 좀 인식하셔야 됩니다. LPG 차를 중고차로 구입을 하시는 분들 뭐 10만 킬로까지, 10만 킬로가 좀 넘어도 워낙 청정 연료다 보니까 그렇게 필터 안에 이물질이 많이 쌓이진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20만 킬로 가까이 되거나 20만 킬로가 훌쩍 넘은 LPG 차를 중고로 사셨을 때는 그래도 연료 필터를 한 번 정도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LPG 충전소에서 충전을 하는데 좀 늦게 들어간다, 충전이. 그러니까 보통 뭐 충전을 하면 충전이 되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유독 충전이 늦게 된다, 연료가 좀 늦게 들어간다 라고 하시면 꼭 연료 필터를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연료 필터를 뜯어보면 하얀 막 같은 게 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 딱딱하게 돌처럼 굳어져 있어요. 왜냐면 이 LPG 연료 자체가 부탄과 프로판이 섞여져 있는 거잖아요. 그걸 저온으로 냉각을 시켜서 액화 상태를 만들어져 있는 거다 보니까 안에 온도가 굉장히 차가워요. 연료의 온도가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순물이 딱딱하게 결정화되어 있어가지고 그게 꽉 껴있으면 연료를 빨아들이지도 못하지만 연료를 집어넣는 가운데서도 얘가 필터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 꽉 막혀가지고 연료도 더 잘 안 들어가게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만약에 이거는 뭐 극히 드문 일이기는 하지만 이 LPG 통 자체가 보통 한 75리터에서 한 85리터 정도 통이 되는데요. 연료 필터를 너무 안 갈아가지고 연료가 조금 LPG 충전 속도가 좀 많이 느리다, 좀 지나치게 좀 느리다라고 하면 정말 까딱 잘못하면 아주 가끔 일어나는 일이지만 LPG 가스통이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겨울철에는 그런 일이 많이 없는데 특히 여름철 연료가 오히려 많이 들어가 있을 때는 터지는 경우가 그리 흔치는 않아요. 근데 가솔린이든 LPG든 뭔가 이렇게 팡 터진다라고 하는 건 연료통 안에 연료가 많이 들어있지 않고 유증기가 꽉 차 있는 고온의 현상 때문에 이 유증기가 꽉 차 있어가지고 압력이 높았을 때 잘못하면 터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필터가 막혀 있어가지고 유독 안 들어가는 차들에서 정말 아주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어요. 바로 이 얼마 하지 않는 이 연료 필터 때문에. 연료 필터만 교환하면 그런 것들을 좀 미연에 막을 수가 있는데 그 중요성을 인식 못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거는 좀 잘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PG 연료 필터 꼭 교환하셔야 됩니다. 요즘에는 연료 필터를 교환하기가 굉장히 쉽게 나오고요. 부품이 뭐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교환을 많이 안 하면, 특히 이게 알루미늄 케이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안쪽에 이제 이 나사산 볼트가 가끔 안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이제 또 연료 자체가 워낙 이 저온이고 오래 있다 보면 쩔어가지고 요게 좀 안 풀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요 어셈블리 자체로 교환을 하셔도 그렇게 비싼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이 있는 금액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교환을 하시는 게 좋고, 교환을 하실 때는 뭐 정비사님들이 뭐 더 잘 알아서 하시겠지만 자동차 가스통 본배에 있는 이제 잠금 장치나 이런 것들을 다 잠그고 나서 요 안에 요 양쪽에 이제 그 호스가 들어가거든요. 이쪽이 들어가는 거, 이쪽이 나오는데 볼트를 풀면 압력에 의해서 이 라인 쪽에 들어가 있는 연료가 볼트를 풀으면 이렇게 막 쉭 뿜어져 나와요. 이렇게 막 좀 무섭게 막 쫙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그 근처에서 뭐 연료 필터 교환하는데 그 근처에서 뭐 담배를 핀다든지 라이터불을 당긴다든지 뭐 그런 일은 안 하시겠죠. 연료가 고압으로 뿜어져 나오니까 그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LPG 차도 연료 필터 교환하세요. 연료 필터를 꼭 교환해야 하는 이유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요.